광주시가 많은 시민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 도시철도 2호선 2단계 공사에 돌입했습니다. 광주시는 13일 광주 어린이교통공원에서 강기정 광주광역시장, 정무창 시의회 의장, 시민 등 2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도시철도 2호선 2단계 착공식을 개최했습니다. 총 18개의 정거장이 건설되는 2단계 사업은 광역권 최초의 순환선을 만드는 중요한 단계로 광주역에서 전남대, 첨단, 수완지구, 시청 등을 경유하며 도심 곳곳을 연결하게 됩니다.
1번이 안전한 공사이고 2번이 시민 불편을 최소화시키는 것이 우리들의 목표가 될 것입니다. 안전하고 차질 없이 지켜질 수 있도록 여러 측면에서 만전을 기획하겠습니다.
한편 지난 2019년 건설을 시작한 도시철도 2호선 1단계는 2026년 말 개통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2단계는 2029년 말 완공 예정입니다. 도시철도 공사가 신속하고 안전하게 진행돼 광주 곳곳을 대중교통으로 편리하게 누빌 수 있길 바라봅니다. 내일이 빛나는 기회도시에서 헬로 광주 정지현입니다.